오, 뭐가 된 것 같은데요, 이제? 응? 된 것 같습니다, 아주. 이야, 된, 된 것 같긴 반 밖에 못 왔구만. 자, 우선 반부터 하고, 반 마무리부터 하고, 그 다음에 추후에 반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한 번에 쭉 저까지 나가봤는데 요거 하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오래 걸려서 요까지 준비해 놓고, 자, 여기는 이제 이쪽부터 마무리하는 걸로 마무리하고 다시 이쪽 하는 걸로, 이걸 한꺼번에 하려니까 제 기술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잘 못하겠습니다. 응? 아, 늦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반부터 하는 걸로. 자, 잠깐만요. 유격. 야, 오랜만이다. 이거 유격. 이거 네 다리로 올라가야 되는데 두 다리로. 우. 자, 유격이 너무 짧잖아 이거. 음, 이제 깔고 있죠, 복층바닥. 아하, 요거 하루면은 다 깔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시간이 벌써 많이 걸렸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일이 좀 이제 진행이 됐으면은 하는 작은 바람입니다. 마이클, 오케이 까요?
오케이 까요?
오케이, today finish? 오케이 까요? <laughs> 아, 선뜻 안 나오죠? <laughs> 야, 이거 오늘 only only 바 plywood today pwede finish? Pwede. 자, 오늘 가능하답니다. 나무 까는 거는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또 하나 올라오죠? 자, 요 나무를, 요 plywood, plywood라 그러죠? 합판. 나무를 제가 칠하라 그랬어요. 이쪽 면은, 한쪽 면은 흰색으로, 왜냐면 밑에서 이렇게 쳐다볼 때 어차피 색을 칠해야 되기 때문에 흰색으로 칠해서 올리라고 했는데 점심 먹으러 갔다 온 사이에 그냥 깔아버렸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얼른, 얼른 칠하라고 했더니 이제 저기서 조셉이 칠하고 있죠? 자, 칠해서 올려야지 이게 일이 빠르죠. 저 밑에서 다시 칠하려면 일이 많아지니까. 근데 왜 안 맞지? 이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맞아야 되는 건데 <laughs> 희한합니다. 어? 아, 아, 아니구나, 아니구나. 어, 어, 반장님 어지러우시다고요? <laughs> 어, 저 매눈. 어? 자, 일로 오세요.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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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왜, 왜 그렇게, 아, 왜, 왜 그래, 여보.
어지러워.
서, 서, 서. 아니, 서.
보겠어요.
아, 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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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일로 오세요.
네, 상당히 좋은 아침입니다. 아주 좋은 아침 굿모닝이죠. 하지만 비가 오늘도 어김없이 부슬부슬 막 내립니다. 뭐 부슬부슬은 아니고 좀 많이 옵니다. 아침 일찍 지금 여덟 시가 좀 안 되는 시간인데 일찌감치 은행 업무를 좀 보러 갑니다. 은행도 늦게 가면 좀 늦으면 아니, 늦게 가면이 아니고 뭐 아침 이른 시간 빼고는 줄을 어마어마하게 씁니다. 전 여튼 줄이 상당히 깁니다. 그래서 보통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일찍 가야죠. 응? 여보, 오늘 하루 어떤 것 같아요? 여보, 오늘 하루 시작이 어떤 것 같아요?
집에 가고 싶어요.
집에 가고 싶어. <laughs> 너무 일찍 나왔지? 자고 싶죠? <laughs> 자, 아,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. 빨리 일 보고 또 집에 들어가서 와이프 좀 쉬고 저희도 밥을 좀 먹어야 되겠죠? 하여간 아침에 이렇게 힘차게 시작합니다. 비가 아, 집에 가고 싶은데요. 음? 이 아침 이른 시간에 지금 여덟 시입니다. 정체가 여기는 시골이에요. 아주 그냥, 그냥 깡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차가 많이 밀리면 어떻게 된 거야? 어? 코로나는 한국 사람들한테만 있나? <laughs> 참. 야, 어제도 어제 제가 오후에 은행 갔다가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돌아왔어요. 근데 빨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여덟 시 반에 문을 열어서 아마 지금도 기다리고 있, 기다, 지금도 기다리는 줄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차가 너무 밀립니다. 어, 아침에 이 차 밀려서 진을 다 빼네. 제가 제일 아까워하는 시간 중에 하나가 길에서 허비하는 거, 이 차 때문에 차 밀려가지고 교통체증. 음? 차가 많이 밀립니다. 여기를 벗어나면은 좀 덜 밀릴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은 하면 안 되죠. 어, <laughs> 더 밀리네. <laughs> 이런 젠장. 여보, 다녀오세요.
어디요?
오케이. 다녀오세요.
뭘 다녀와요.
어. 자, 다행히 아침 줄이 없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명. 와이프까지 다섯 명. 아침 일찍부터 은행 업무를 봤더니 배가 고픕니다. 아, 은행 업무 엄청 오래 걸립니다. 정말. 그래도 은행 업무는 잘 봤고요. 아침엔 피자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아침엔 피자. 자, 피자 하나 씹으러 왔습니다. 피자 하나 먹고, 오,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사람이 없어. 어? 요새는 사람 많은 곳을 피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은행에서 좀 업무 시간이 지체돼가지고 빨리 먹고 또 현장을 가봐야 됩니다. 서둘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나왔어요? 음. 자, 현실입니다. 제가 앉을 자리는 없죠. <laughs> 못 앉아. <laughs> 저희 직원이고 와이프, 저는 여기 따로 앉아야 됩니다. 음. <laughs> 어, 나 피자를 안 시켰나? 이게 내가 시킨 거야? 아, 여보, 나 주문을 잘못한 것 같아요. 이게 아닌가 본데.
어, 사진 보고. 어, 예, 여튼 뭐 제가 시킨 게 이건가 봅니다. 음, 피자는 어디 간 거지? 아침에 피자인데. 아, 필리핀 요런 거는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소스냐면 무슨 소스라 그러지? 하여간 이런 허여물굴한 요런 소스를 필리핀 친구들 잘 먹는 것 같은데 저는 안 맞죠? <laughs> 이게 그 스프 같습니다. 스프. 음, 좀 짭짤한 스프. 하여간 요거를 잘, 야, 치킨이, 치킨 너의 바삭함은 어디 간 거냐? 응? 야, 이거 여기다 찍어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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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짤하죠? 음, 음, 눅눅하죠? 음, 음. 저는 뭐 한국 식당 가는 것도 좋지만 필리핀에 어차피 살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어, 많은 필리핀인을 상대로 앞으로 또 뭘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알아야 됩니다. 연구해야 되고 제가 이해를 해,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. 그렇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저는 음식을 필리핀 음식점 와서 필리핀 음식을 먹으려고 합니다. 응? 또 저는 뭐 잡식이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잘 먹습니다. 와이프는 한국 음식 거의 먹어야 돼요. 아니면 피자도 맛있는 집, 응? 귀족이었나 봅니다, 옛날에. 귀족 같잖아요. 응? 야, 멋있어. 저는 머슴. 아마 제가 전생이 머슴이 아니었을까? 와이프의 머슴. <laughs> 자, 먹도록 하겠습니다. 밥은 맛있게 잘 먹었죠? 아, 옛날 생각난다. 제가 옛날 어렸을 때 미군 막 훈련 나오려면은 give me chocolate, give me chocolate 그랬는데 저 친구들 막 들어와가지고 gimme money 합니다. Gimme money 하고 남은 음식 좀 달라고. 솔직히 들어오면 안 되거든요, 여기. 왜냐면은 남의 음식점이기 때문에 밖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해도. <laughs> 그래서 뭐 와이프가 좀 주고 저는 줄 게 없습니다. 그 다음에 gimme money 하면 저는 돈을 안 줘요. 그냥 gimme money는 안 줘요. 뭐 네? 뭔가를 열심히 팔라고 하거나 뭔가를 어, 뭐 돈을 벌 수 있는, 돈을 주, 돈을 주고 싶은 뭔가를 해, 뭔가 일을 했을 때는 주죠. 잘 줍니다. 하지만 그냥 돈 줘, 돈 줘 하면 안 줍니다. 자, 전 잘 먹었기 때문에 갑니다.
Give me money.
Give me money walang pera walang kwarta. 음. 자, 옛말 틀린 거 하나 없습니다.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? <laughs> 요거 한번 보실까요? 제가 어제 분명히 요 인터넷선 위에 바닥 깔면서 인터넷선을 설마 안 빼놓으려고? 안 빼놓을 수도 있어. 와이프가 빼놓을 거라고. 그래서 얘기를 안 해봤죠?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지금 인터넷선이 어떻게 됐냐면 위로 통과해서 저렇게 말려가지고 저쪽으로 나온 건데 안 빼고 깔았습니다. 진짜 안 빼고 깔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. 자, 아하하하하, 안 뺐습니다. 이제 빼고 있습니다. 일을 거꾸로 하고 있죠. 오, 이게 이제 빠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끝에 튤이, 튤로 찝은 게 있어요. 뭐 인터넷선 잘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런 군용으로는 안 빠집니다. 응? Pwede? Pwede. 어? <laughs> 마이클, pwede?
Pwede.
Pwede. 아, 안 빠져요. 더, 더 뚫어야 돼. 지금 뚫었구나, 톱으로. <laughs> 야, 마이클, 너만한 톱으로 쓸었다, 야, 너만. 요런 톱은 도대체 어디서 파는 거야? 어? 아, 진짜. 어디 보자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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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보자, 에. 그쵸? 어. <laughs> 아, 마이클, pwede? Pwede. <laughs> 자, 또 쓸어야죠, 뭐. 전 여기서 가겠습니다. 여기다가 괜히 저 선 쓰는 거 보면은 어떻게 되죠? 화납니다, 또. 자, 갈게요. 마이클, Good luck.
Good luck.
<laughs> 자, 어제는 실패했는데 와이프가 이제 여기 만들어놨다고 올라온답니다. 용기를 내서. <laughs> 어제 못 올라와서 낑낑대던 게 생각난다, 자기. <laughs> 어, 반장님! 어지러우시다고요? <laughs> 어, 저 매눈. 반장님! 아이고, 거기도 또 무릎 꿇고 겨우 올라오셨어요? <laughs> 어때요? 어?
좋아요. 좋아요.
아니요, 올라오셨는데 안 힘들었냐고요?
네.
아, 괜찮았어요?
네.
응. 자, 어떻습니까?
좋아요.
좋아요. 아유, 행복해다, 행복해. 어, 근데 큰일 났네. 야, 이거 쳐들어오면 안 되는데, 비가? 여기를 안 박아놔가지고. 큰일 났네. 아하. 반장님, 어떻게 할까요? 오늘은 반장님이 몸으로 때우고 계십시오.